참고로 말하자면 아빠도 안쌌구요 총을 안쌌어요 총을 안쌌어요 이사진짜귀음이인 상대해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골딱이는 뭘 해도 골딱이 그리고 방금 골드 그냥, 입문한 실딱이는요 말을 아껴주세나 안안 이게 격차의 차인가안 들리나? 여보세요? 안해 <놀람> 감시 해리프랬어 자존심 상해 씨발 <laughs> uh, this place is nice, but not nice enough to die That's uh, I'm amped